다음 찬송가 369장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1월 9일 새벽기도 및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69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5장 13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93쪽에 나와 있는 요한일서 5장 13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범죄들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기도 응답의 축복, 보호하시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요한일서의 마지막 결론에 해당되는 본문입니다. 특별히 이 본문, 이 결론에 해당되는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사도 요한은 두 가지를 의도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먼저 요한일서 전체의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하고, 또 둘째로 그가 보내는 이 서신을 읽는 신자들의 공동체가 이 말씀을 자신들의 삶에서 실제적으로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또 구체적인 여러 방법들을 다시 한번 반복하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은 이렇게 끝이 난 것을 아마 여러분 아실 줄 믿는데요. 어제 본문 끝부분인 11절, 12절 말씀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라고 어제 본문이 끝이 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는데 이 생명, 그 영생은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라고 어제 본문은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20장 31절에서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자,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쓴 목적은 요한복음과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 영생에 이르는 진리를 알게 하기 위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몇 가지 내용을 정리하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허락하신 그 영생의 의미를 알고 더욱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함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13절 말씀을 함께 읽기를 원하는데요. 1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요한일서를 쓴 이 기록의 목적이 바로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 그 영생의 의미를 사도 요한은 이렇게 풀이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알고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또 여러분, 오늘 본문 마지막 20절 부분을 보시면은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 다시 말해서 사도 요한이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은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자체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되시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영어 성경을 보면은 오늘 이 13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이라는 부분이 you have라는 이 have라는 동사를 쓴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가 소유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지금 우리가 소유하고 있고 가지고 있는 영생은 우리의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로 소유하게 된 것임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13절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다 보면 영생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계신 것이고 또 예수님을 소유하고 있는 것이고 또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영생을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미 영생이 있음을, 예수 그리스도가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데 정말 우리는 그 사실을 깊이 깨닫고 또 그 엄청난 진리 앞에 오늘 어떠한 마음을 갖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말에 있어서 있다라는 동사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예를 생각해 봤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돈이 있다라는 것이겠죠. 돈이 있다, 돈이 없다. 또 요즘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 집이 있다, 집이 없다. 능력이 있다, 능력이 없다. 건강이 있다, 권력이 있다, 인기가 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이 이미 우리에게 계시고 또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 영생을 누리고 있는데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을 누리고 있는데 우리의 시선은 주님 외의 것, 특별히 오늘 마지막 21절에 나오는 우상, 다시 말해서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주님의 자리에 아무런 고민 없이 대치시키고 있는 세상의 우상들에 더 많은 관심이 있지 않은지 돌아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우리에게 이미 영생이 있고 예수님이 계시고 그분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충만하게 주어지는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는데 그 사실을 잊지 말고 그 은혜로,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주님과의 충만한 생명의 삶을 살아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실을 우리가 깊이 깨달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두 번째 영적인 교훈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바로 영원한 생명이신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한번 14절 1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4절 15절 말씀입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자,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성도로서 또 영생을 가지고 있는 주님을 모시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을 더욱 알아가고 사랑하기 위해서는 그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더욱 자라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처럼 영생을 얻은 예수를 얻은 자로서 그 담대함을 가지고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8장 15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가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자, 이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그 은혜를 사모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날마다 기도의 자리를 통하여 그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함을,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함을 성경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기도의 자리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기도는 우리의 뜻과 정욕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바로 오늘 본문처럼 그의 뜻, 하나님의 뜻으로 기도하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특별히 14절이 구하다라는 이 동사는 영어로 보면 ask, 그냥 단순히 구하다, 청하다라는 단어로 되어 있고요. 또 헬라어도 이 같은 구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동사로 되어 있는데, 특별히 주목할 것은 이 동사가 가지고 있는 시제입니다. 이 단어가 중간태의 시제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보통 수동태 아니면 능동태 이 두 가지 이 시제에 대해서, 이 태에 대해서 익숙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이 말하고 있는 구하다라는 중간태는 어떤 일에 내가 참여하지만 내가 주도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기도의 자세는 내가 어떤 필요 때문에, 어떤 상황 때문에, 어떤 급박한 필요 때문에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지만 내가 그 결과를 능동적으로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수동적으로 응답을 기다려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결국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여 그 일에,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기도의 과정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분별하게 됩니다. 이 기도의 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져 갈수록 우리는 우리의 관점과 세상의 관점이 아닌 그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 주변의 사물과 상황을 이해하게 되고 또한 그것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좀 더 자세하게 분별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뜻으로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절대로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한 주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이루어야만 하는, 성숙해 나아가야만 하는 우리의 거룩한 목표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하나님이 어떠한 것을 좋아하시고 어떠한 것을 싫어하신지를 알고 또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인격과 그분의 그 마음을 알 때 우리는 다음에 이어지는 그 일련의 구절들을 잘 이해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붙들릴수록 이 죄악 많고 유혹 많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따라 믿음을 지키며 저 천국까지 온전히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마지막 결론, 또한 요한일서의 전체적인 결론에 이르게 되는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20절, 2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기를 원하는데요. 20절, 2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이 마지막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저 천국에 이르기까지 늘 주님 앞에 겸손히 바른 믿음과 바른 분별과 진리를 분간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지혜를 간구해야 함을 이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20절 말씀 특별히 보실 때 하나님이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라는 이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각이라는 단어는 영어 성경으로 understanding이라는 단어로 번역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미 많이 들으셨겠지만은 이 understanding은 그 밑에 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사람, 어떠한 상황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황을 그 사람에게 강요하고 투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에서 또 그 사람의 상황에서 다시 한번 공감하고 생각하는 것이 필요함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것을 우리의 믿음에 적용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 또 하나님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지각을 갖기 위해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아래, 또 하나님의 아래, 그 이름 아래 우리가 서야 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과 또 세상의 풍조가 아닌 1.1획도 변함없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서 또 그 하나님의 이름 아래에서 우리가 바른 지혜와 바른 진리를 분별할 수 있고 또한 저 천국에 이를 때까지 흔들림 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한 인터넷 게시판에서 이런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믿지 않는 분들이 많이 오는 그런 게시판이기 때문에 기독교에 대해서 좀 비관적인, 비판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어떤 한 사람이 요즘에 일어나는 일련의 그런 반기독교적인 정서 가운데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너 요즘도 교회 다니냐? 라는 이런 생각을 요즘의 트렌드, 그러니까 그 사람의 표현대로 말하면 밈으로 만들어야 된다. 어떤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정서, 또 유행하는 어떤 그런 풍조로 만들어야 한다라는 그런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밑에 그 댓글을 달릴 때 어떤 한 사람이 자기 자녀들에게 이런 내용을 쇠뇌시킨다는 그런 글을 적었습니다. 교회는 무조건 나쁜 곳이고 교인들은 무조건 거짓말쟁이이다. 아직 사리 분별을 모르는 그런 어린아이들에게 바로 이 밈을 심기 위해서 교회는 무조건 나쁜 것이고 또 교인들은 다 거짓말쟁이다 라는 이야기를 그 어린아이에게 쇠뇌시킨다라는 것이죠. 자, 그 이유는 나중에 혹시 그 아이가 전도를 당하게 될 때, 또 예수 믿으세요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자연스럽게 반발하는 마음이 들기 위해서 자기는 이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자랑스럽게 하는 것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런 완악한 시대 속에서 더욱더 우리 입지가 좁아지고 또 많은 혼란을 주는 이 시대에 있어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또 우리가 바른 이 허락하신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바로 오늘 주신 이 마지막 말씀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길이 없고 또 그분만이 참 하나님이시고 영원한 생명이라는 이 믿음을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살아내야 하고 또한 그 참 생명 되신 예수님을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내야 하는 그런 막중한 사명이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요한 1서를 마무리하는 이 자리에 있어서 다시 한번 이 주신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나는 정말 주님을 참 하나님, 참 영생으로 삼고 있으며 그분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를, 그 영원한 생명을 지금 이 자리, 우리 삶의 일상에서 누리고 있는지를 믿음으로 돌아보는 가운데 다시 한번 주님 허락하신 그 믿음과 은혜로 이 세상을 이겨내시고 또 주님을 힘있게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2021년이 시작된 지도 벌써 한 주일이 지나게 하시고 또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의 발걸음이 올해에도 변하지 않고 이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추운 날씨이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기도의 자리 또 주님과 만나는 이 자리를 지키게 하시고 또한 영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함께 예배하며 우리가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한 저 천국에 이를 때까지 주님이 허락하신 그 은혜와 영생을 누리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허락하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참 하나님이심을 또 참 주님이심을 영생이신 그 주님을 더욱더 깊이 우리 마음속에 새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세상의 풍조와 또 어지러운 그 모습 속에 우리의 모습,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더욱더 견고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대로 믿음대로 또 주님의 인도하심대로 허락하신 믿음의 길을 올곧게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언행을 통하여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영생이신 그 주님의 은혜가 아름답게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참된 지혜와 또 분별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가 맞이하는 모든 상황마다 허락하신 지혜와 인도하심 따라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상황 가운데 더욱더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위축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상황, 하나님 더욱더 굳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모든 상황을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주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허락하신 모든 믿음의 자리를 잘 지키며 오늘 하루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어지는 상황에 일일비하지 않으며 저 천국, 저 영생을 상속받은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으로서 주님께서 이미 허락하신 그 기쁨과 은혜와 평안을 누리며 그것을 주의 아름답게 증거하며 전할 수 있는 주님의 복된 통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새로운 힘과 은혜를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의 올곧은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충만한 은혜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